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결혼 관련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어요. 결혼을 왜 해? 이건데요. 결혼을 하면 좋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제 결혼이 완료되면 그 몬스터 두 마리가 나오는데 걔들을 처치하잖아요. 그 맵에 있는 사람들에게 버프가 걸려요. 경획 이십 퍼센트랑 엘획 백 퍼센트. 한 시간 동안 걸리는데요. 솔직히 경획은 필요 없고 엘획 버프가 개꿀이라서요. 엘던 도는 사람들이 정말 환호하는 버프입니다. 솔직히 결혼을 하는 분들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결혼하는 것도 있고요. 자신도 결혼 버프를 얻으려고 그렇게 결혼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혼 자기라는 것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제 결혼을 하면요 혜택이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나오다시피요, 커플을 하면요 이제 애정지수를 올려가지고요, 결혼을 한 상태에서 커플 레벨 십까지 하면 all stat 십 퍼센트가 올라요. 근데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삼 퍼센트가 오릅니다. 이거는 방금 말했다시피 이제 커플을 한 사람이랑 같이 사냥을 갔을 때만 적용된다는 점 알아두세요. 여기에다가 이제 수호천사 반지라는 아이템을 장착하고 버프를 쓸 수 있습니다. 어떤 버프냐면요, 이제 경획 백 퍼센트 버프, 그리고 이제 무전기 효과를요 여기에서 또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짝꿍 소환이라는 거죠. 그리고 완전 회복이라는 스킬도 있는데요, 이거는 개똥이니까 무시하세요. 자, 이제 결혼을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데요, 뭐 간단한 뭐 커플 하는 방법 이런 건 다 넘길게요. 여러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런 건 다 알지. 암튼 커플을 한 상태에서 이제 커플 게이지를 어떻게 올리냐, 간단합니다. 내가 접속한 상태에서 커플 한 사람이 접속하면 돼요. 그렇게 사 일 정도 서로 접속하기를 하면요, 이런 식으로 커플 게이지가 백 퍼센트가 돼요. 이제 이 상태에서 서로 엘리아스 공항에서 이 엔피씨를 통해 가지고 결혼식장으로 이동하시고요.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이 엔피씨에게 이 내 사랑을 받아줘라는 아이템을 구매하신 다음에 이제 커플이 딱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프로포즈 키를 누르세요. 상대방이 허락하면 이제 프로포즈가 완료되고요. 결혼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결혼을 하기 전에 준비하셔야 할 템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요, 자, 이렇게 웨딩 세트 두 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뭐 부인은 아무거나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효과가 이제 활성화가 되면 됩니다. 신랑 신부 둘 다 이렇게 장착하셔야 되고요. 뭐 여캐는 뭐 웨딩드레스, 남캐는 턱시도 이딴 거 필요 없이 둘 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엔피씨를 누르신 다음에 결혼 신청을 누르시고요. 결혼 메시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입력하고 싶은 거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웬만하면요, 어디에서 결혼한지를 적으시는 걸 권장드려요. 우리 몇 채였지?
실체.
음, 칠 채. 그리고 여러분들이 렉이 심하면요, 초인 뭐 스킬 금지 이런 식으로 적어줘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스킬을 안 쓰고 여러분들은 렉이 안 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니에요. 스킬 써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면 이제 사람들에게 결혼 메시지가 가고요. 이제 화려한 이펙트와 함께 결혼이 시작됩니다. 자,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으, 화려한 이펙트!
하늘 아래 두 사람의 영혼을 기도합니다. 근데 이거 볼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건데 주레 진짜 개꿀 빤다. <laughs> 그렇지 않아?
뭐가?
주레 개꿀 빤다 진짜.
줄?
주레. 그러니까 얘 말하는 거 있잖아.
아, 오, 씨, 뭐야.
자, 부캐 던지고, 자, 이제 커플 지옥 솔로 천국 나오겠죠. 자, 이제 이게 끝나면요, 여기에 고블린이 나올 거예요. 아마 나오자마자 잡힐 겁니다. 이렇게 잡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버프가 걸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결혼작을 한다, 뭐 결혼을 다음에도 할 거다라고 하시면요, 이 엔피씨를 누른 다음에요, 이별 신청을 하시고 이제 이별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교제를 신청하시면 돼요. 너가 해, 너가. 이렇게 하시면 또다시 커플이 되었고 이제 또 채운 다음에 결혼을 하면 되겠죠? 이 정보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